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존 듀이의 저서 공공성과 그 문제들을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존 듀이의 공공성과 그 문제들은 대의 민주주의 사회에서 공중과 국가가 어떻게 형성되고 그들 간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심도 있게 탐구한 저작입니다. 이 책은 복잡해진 현대 사회에서 진정한 민주주의가 어떻게 위협받고 있으며 그 해결책은 무엇인지에 대한 듀이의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과학기술의 발전과 복잡한 사회 구조 속에서 전통적인 공공의 개념이 어떻게 변화하고 위기에 처했는지 분석하고 그 해결책으로 공론장의 회복과 탐구적 민주주의를 제시합니다. 존 듀이는 미국의 철학자이자 교육학자, 심리학자로 실용주의, 즉 프래그머티즘 철학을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도구주의라는 독자적인 실용주의 철학을 정립했으며 이는 생각이나 이론이 현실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 역할을 해야 한다고 보는 관점입니다. 듀이는 인간의 경험을 중심으로 한 철학을 펼쳤으며 그의 사상은 교육, 정치, 사회 전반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그는 교육 분야에서 경험을 통한 학습과 문제 해결 중심의 교육을 강조하며 현대 교육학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이 책 공공성과 그 문제들은 듀이의 정치 철학을 이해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저서 중 하나입니다. 이 책에서 듀이는 민주주의를 단순한 정치 제도가 아닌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소통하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삶의 방식으로 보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그의 사상은 현대 민주주의가 직면한 여러 문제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며 오늘날까지도 많은 학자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제일 장 공중의 발견과 그 문제들. 이 장에서는 공중의 기원에 대한 논의를 시작합니다. 듀이는 사회적 상호작용의 결과로 발생하는 간접적 결과들에 주목합니다. 이에 이 책의 핵심 개념인 공중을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어떤 개인이나 집단의 행동이 초래하는 간접적이고 광범위한 결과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의 집단이 바로 공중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기업의 생산 활동은 직접적으로는 고용주와 노동자에게 영향을 미치지만 간접적으로는 환경오염이나 도시 발전 등 사회 전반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 간접적인 결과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모여 공중을 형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듀이는 공중이 형성되는 과정이 결코 쉽지 않다고 지적합니다. 공중은 자신들이 어떤 문제에 직면해 있는지, 그 문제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명확히 인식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 책의 제목인 공중의 문제들이며 듀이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지적인 방법을 탐구합니다. 제이 장 국가의 개념. 이 장에서 듀이는 국가가 어떻게 탄생했는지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힙니다. 듀이에게 국가는 절대적이고 초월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그는 국가를 특정한 목적을 위해 형성된 조직화된 공중으로 정의합니다. 국가의 법률과 제도는 공중이 자신들의 공통된 문제를 해결하고 자신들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합의하고 만들어낸 도구라는 것입니다. 국가는 바로 앞에서 언급한 공중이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조직화된 형태라고 설명합니다. 즉, 공중의 이익을 보호하고 공통의 문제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만들어진 특수한 기구가 바로 국가라는 것입니다. 국가는 법, 제도, 행정체계 등을 통해 공중의 의지를 실현하는 도구 역할을 수행해야 하지만 듀이는 여기서 위험성을 발견합니다. 듀이는 국가가 형성된 이후 때때로 국가 자체가 공중의 목적과 분리되어 독립적인 권위를 갖게 되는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이는 관료주의나 전문가 집단의 권력 강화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국가는 공중의 진정한 이익보다는 자신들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향을 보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로 인해 공중은 국가의 통치 대상이 되어버리고 진정한 민주주의가 실현되기 어려워진다고 비판합니다. 제삼 장 공중의 일식. 이 장에서 듀이는 현대사회에서 민주주의가 직면한 위기를 논합니다. 그는 산업혁명 이후 기술 발전으로 인해 사회가 복잡해지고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개개인이 자신이 속한 공동체의 문제와 전체 사회의 맥락을 파악하는 것과 그 문제들을 연결 짓는 것이 어려워졌다고 설명합니다. 이로 인해 어둠 속에 있는 공중이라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듀이는 현대사회에서 민주주의가 직면한 가장 큰 위기를 공중의 일식이라는 은유를 통해 설명합니다. 이에 공중은 자신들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는지 명확히 인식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산업화와 사회 구조가 매우 복잡해지면서 대규모의 산업자본, 복잡한 관료체제, 그리고 멀리 떨어져 있는 정치적 결정들이 개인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분명하지만 그 원인과 결과를 명확히 파악하기는 힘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공중은 자신들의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하기 위한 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정치 전문가, 관료, 언론 등이 정보를 독점하고 의사결정은 소수의 전문가나 정치인에게 의존하게 됨에 따라 일반 시민들은 정치에 무관심해지고 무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듀이는 이러한 현상이 민주주의의 근본을 훼손하며 유권자들은 투표라는 형식적인 절차 외에는 실질적인 권한을 행사하지 못하게 된다고 비판합니다. 제사 장 새로운 공중을 향하여.
듀이는 공중의 일식을 극복하고 위기에 처한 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합니다. 그는 단순히 선거를 통해 대표를 선출하는 절차적 민주주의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주장합니다. 진정한 민주주의는 공동의 문제를 탐구하고 해결해 나가는 시민들의 능동적인 참여를 통해 실현될 수 있으며, 이를 듀이는 탐구적 민주주의라고 명명합니다. 이는 시민들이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다양한 정보를 습득하며 자유롭게 토론하는 공론장을 활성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컨대 듀이는 위기에 처한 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다음의 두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 지역사회와 공동체의 역할입니다. 복잡한 국가 전체의 문제를 당장 해결하기는 어렵지만 개개인이 직접 마주하는 가까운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공중으로서의 역량을 키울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둘째, 소통과 대화의 중요성입니다. 정보의 자유로운 유통과 개방적인 토론을 통해 시민들은 공통의 문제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고 특히 이 과정에서 지역 공동체와 소통을 통하여 집단 지성을 형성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듀이에게 민주주의는 단순히 정치적 제도를 넘어 공동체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지속적인 학습과 소통의 과정입니다. 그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민주주의를 정적인 정치체제가 아니라 끊임없이 진화하고 발전하는 탐구의 과정으로 새롭게 재정의합니다. 일. 문제 해결의 과학적 접근. 듀이는 시민들이 과학자처럼 문제의 원인을 진단하고 다양한 가설을 설정하며 해결책을 실험하고 검증하는 능동적인 태도를 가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복잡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집단 지성의 형성. 민주주의의 핵심은 전문가나 소수 엘리트의 결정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자유롭게 정보를 공유하고 토론하며 집단 지성을 형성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공동체는 더 나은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삼. 공중의 지속적 재탄생. 현대 사회의 복잡성으로 인해 공중의 일식 현상이 나타났지만 듀이는 공중이 영구히 사라진 것이 아니라 잠시 그 모습을 잃었을 뿐이라고 말합니다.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탐구하고 소통하는 노력을 기울일 때 공중은 다시 깨어나 민주주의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듀이는 민주주의가 단순히 다수결의 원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 모두가 사회적 탐구자가 되어 문제의 원인을 진단하고 다양한 가설을 설정하며 그 해결책을 실험하고 검증하는 능동적인 과정이라고 본 것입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탐구와 소통의 태도가 어둠 속에 있는 공중을 깨어있는 공중으로 만들고 궁극적으로 진정한 민주주의 사회를 건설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제안하며 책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듀이는 민주주의가 완성된 형태가 아니라 끊임없이 만들어 나가는 과정임을 강조하며 정치적 무관심과 무력감을 극복하고 시민 스스로가 주체가 되어 공동의 문제에 대해 함께 탐구하고 소통할 때 비로소 진정한 민주주의가 실현될 수 있다고 역설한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